맛있는 안주를 잡으러 다니는 시골 방송 동기간TV의 막내 삼촌입니다.
시우입니다.
승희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UFO 통발로 물고기 잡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지렁이를 수백 마리 잡아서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 출발!
출발!
네, 1시간 동안 지렁이 이만큼 잡았습니다.
진짜 힘들다.
와, 생각보다 없는데요. 자, 양파망에 두고 이거를 UFO 통발 미끼로 쓰겠습니다. 이래도 안 잡히면 이 때려쳐야 돼요, 우리.
<laughs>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거야.
이만큼 넣어서 안 잡히면 이게 돈으로 따지면 얼마치인지 알아? 어휴. 통발 설치하러 계곡에 도착을 했습니다. 먼저 UFO 통발, 돌을 4개 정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캐온 산지렁이, 엄청난 양
진짜 많은 거야, 저거.
이렇게 넣고요. 뚜껑을 덮고 여기다가 피스를 박아주겠습니다.
근데 이거 아무도 못 훔쳐가겠다, 그치? <laughs>
통발 자체를 들고 가야 돼.
그니까.
피스하면 여러분 무슨 생각 드세요?
하지 마세요.
해야 돼.
<laughs>
아니야.
세계 평화를 위해 피스! 자, 모든 설치 끝났고요. 이제 적당한 곳 찾아서 설치하겠습니다. 가자. UFO 통발은 여기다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큰 바위로 막혀갖고 물살이 좀 느립니다. 느리고 주변에 보시면 큰 바위들이 많습니다.
완벽해.
여기다가 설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자, UFO 1층에는 동자개나 산메기 이런 게 들어가고요.
<laughs>
2층에는 돌고기나 갈겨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승희 얼굴만한 거. 왜 이렇게 좋아해?
통발 설치를 해도 이렇게 기분 나쁘게 <laughs> 설치를 해.
왜 이렇게 좋아해? 찔린 것처럼.
야, 근데 오늘 비 예보 없지?
네. 귀여우면 뭐
없겠지?
비 오면은 이거 저기 한강 가서 찾아와야 돼.
옛날 투명 통발처럼.
이 기회에 서울 가는 거지.
이게 서울 나들이 한번 가?
가야지.
자, 설치가 끝났고요. 이거 워낙 지렁이 많이 잡고 진짜 몇백 마리 지렁이를 놓기 때문에 며칠 둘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는 내가 삼촌이 확신해. 내일 아침에 오면은 그냥 끝난 거야. 자, 내일 아침 일찍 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제 UFO 통발 설치한 거 확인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밤사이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 있겠지? 통발?
아, 있죠.
잠깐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없으면은 이건, 아, 진짜. 아, 통발은 다행히 있어요.
물 너무 맑아서 보인다.
야, 소주 한잔 할 수 있다.
너무 맑다.
또 어차피 못 가져가.
저 통발은 특수 설계가 돼서 고기가 안 잡힐 수가 없습니다.
<laughs>
불안한데 이런 말 하면 안 잡히는 거 알지?
아유, 잡힌다고.
입구가 몇 개지 저거?
10개.
<laughs>
우와!
오.
어우, 엄청 무거워.
돌 많이 넣었어 내가.
고기가 많아?
아, 돌을 많이 넣었어.
<laughs> 여기서 안 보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나도 볼래. 나도.
오! 오, 있어, 있어.
오, 근데 내 쪽에선 별로 안 보이는데?
오. 여기 몇 개 있어요.
돌 틈에 있나? 오, 뭐가 꼼지락꼼지락 되긴 해.
오, 아, 잠깐만. 오, 보인다.
엄청 많은데?
카메라로 보인다.
엄청은 아닌 것 같고.
오, 진짜 딱 구멍 한 개당 한 마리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이,
10마리밖에 없다고? 설마. 야, 저쪽에 많구만. 자, 일단 이게 특수 통발이라 저기 도구가 없으면 못 열어요.
가져가야 돼.
<laughs> 바깥으로 가자, 일단.
<laughs> 털릴 일이 없지. 안전지대로.
자, 이 특수 통발은 요딴 거 없으면 못 열죠.
<laughs>
털릴 일도 없습니다, 이거.
요딴 거.
차에 들어가지도 않아.
<laughs>
나 여기로 뺄 수 있어.
못 빼. 다 했어?
하나 더.
마지막 한 발 남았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뭘 이렇게 급해. 아, 이거 마지막 한 발인데 또 그런 얘기.
<laughs>
마지막 한 발 남았다.
아직 달라고.
이거 방탄 통발이야? 자,
오! 나 미리 봤어.
마마?
봤어?
아, 김씨 반칙해.
야, 혼자 봐, 이씨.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쪼이는 맛이 있죠. 오! <laughs>
<laughs> 나도 쪼는만 한 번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안 돼, 너 안 돼.
자, 자, 자. 여러분들도 한번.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은데, 오, 맛있는 것만 있는데.
맛있는 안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짠!
오.
자, 일단 돌멩이.
아, 생각보다, 오, 많이 들어갔네. 큰 거 맞네.
아이.
괜찮다니까.
아, 돌 밑에 사는 애들이어서 그랬네.
야, 이게 다슬기까지 치면 지금 몇 마리인지 알아?
<laughs>
다 빠져나가나
와.
아무튼 얘는 진짜 크다.
보다, 피라미 같은 거.
쟤네 뭐야? 대농갱이.
동사리 아니야?
동사리도 겁나 크고.
와, 승희.
엄청 많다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오,
수산시장이지?
이 정도면 바글바글 써도 되나 표현?
아유, 써도 되지.
바글바글, 우글우글.
안 돼, 안 돼. 보글보글.
아, 보글보글.
다슬기 포함.
<laughs> 아, 다슬기 포함 바글바글.
<laughs> 다슬기 방송.
다슬기 지금 수백 마리 있어요.
<laughs>
납자루도 있어.
자, 잡은 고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유, 동사리.
승희 오랜만에 왔네.
그 다음에 대농갱이, 동자개, 새코미꾸리, 돌고기,
네.
납자루 왜 섭섭하게 안 불러줘?
아, 납자루 어디 있어?
다슬기.
다슬기.
다슬기. 아, 납자루.
납자루.
야, 희한하게 피라미랑 갈겨니가 없네요.
오, 그러네?
다 위로 다 나간 거야.
와, 오늘 처음인 것 같아. 그지? 통발에 안 들어.
와.
아까 말한 구멍으로 나간 거라니까.
아니야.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죠. 자, 오늘의 장어는 이 친구.
어, 이 친구 아니야?
이 친구가 더 커. 이 친구가 한 3자 되는 것 같아.
오, 삼자대농.
이 고기는 다른 요리가 필요 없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매운탕이야. 그냥 통 매운탕, 이건 오리지널.
먹을 거 많겠다, 커서.
자, 요번에는 잡은 고기로 오리지널 매운탕 끓여 먹겠습니다. 자, 큰 고기는 골라냈고 작은 고기들, 얘네들은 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 잘 살아라.
그거 할아버지 말투인데?
<laughs> 잘들 살아라. <laughs> 예, UFO 통발로 잡아온 대부분 고기가 빠가사리입니다. 그래서 빠가사리 손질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칼이나 가위가 필요 없습니다. 이거 먼저 잘 잡으시고, 요 아가미 있습니다. 요 아가미를 엄지손톱으로 톡 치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머리 부분을 잡고 뜯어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내장 제거, 아가미랑 내장 제거. 오늘은 특별하게 재료를 다 먼저 넣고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바닥에 무, 그 위에 감자, 감자 위에 물고기, 그 다음 고추장. 고추장은 큰 수저로 3수저, 고춧가루도 3수저, 그 다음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은 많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다 넣고 다시다, 다시다는 한 수저만. 다음 청양고추. 이 상태에서 물 붓고 바로 끓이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물 양은 뭐 재료들이 싹 덮일 정도로, 네, 이 정도가 좋습니다. 불은 강불이야. 강불로 감자가 익을 정도, 그 정도까지 끓여주겠습니다. 일단. 자, 끓고 있으니까요. 감자 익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됐어요. 이 정도. 나머지 끓여야 되니까. 자, 여기서 간을 안 봤구나. 아, 보나마나 합니다. 이거 죽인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양파, 대파, 미나리, 깻잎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3분 끓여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후추 약간. 자, 한번 휘어주면, 자, 매운탕 완성! 어떻게 맛있으세요? 네, 이번에는 UFO 통발, 꽝 없는 통발이죠. UFO 통발로 대부분 빠가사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빠가사리 매운탕 한번 끓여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자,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습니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충 끓였거든요.
<laughs>
똑같은데? <laughs> 무 들어가서 더 맛있는 것 같아.
더 부드러워.
물을 넣으면 부드럽기도 하고 시원하지.
맞아, 시원해.
국물이 시원해.
최고다.
와, 지금 밖에 지금 소나기가 막 내리고 있거든요. 네.
<laughs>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딱 좋아.
아, 야, 그냥은 못 먹겠다. 한잔 해야지. 어우.
진짜 맛있는데요, 아무튼?
근데 얼음 때문에 맛있는 거 아니야?
어우, 차가워서 들질 못해. 고생들 했어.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와. 신기한 게 있습니다. 이게 매운탕을 엄청나게 우리 많이 먹어봤잖아. 그때마다 맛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진짜.
이건 진짜.
항상 진짜. 나 항상 제일 맛있다고 하는데 <laughs> 잘 모르겠어.
고기도 중요한데
전맛이 기억이 잘 안 난다니까.
날씨나 장소도 중요해, 매운탕.
그럼
<laughs>
누구랑이 중요하지. 난 구독자님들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게 먹을 것 같아.
내가 눈치가 없어서 짜증나, 김시우.
5분도 안 돼 사라질걸?
<laughs> 그냥 매운탕 수제 별로 안 줬어. 수제 먹고 싶은데
수제비 많이 줬어. 벌써 다 먹었어?
별로 못 먹었는데?
아, 수제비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뱃속에 거지가 들어오는 게 확실해, 얘는.
아, 수제비 여기 있어. 여기 붙어 있어 지금. 붙어 있어.
어휴, 어휴.
<laughs>
<laughs> 진짜 짜증나. <laughs>
더 먹어야지.
맛있다.
아, 불 꺼도 되겠다 이제. 아,
응.
<clears throat> 이게 매운탕이 계속 약불로 켜놓으면 우러나잖아요. 그때가 더 맛있습니다.
어?
나중에 뜬 사람이 승자야.
그래서 맨날 나한테 먼저 떠주는 거구나.
눈치가 빨라졌네, 시우가.
느린 거지 지금 몇 년 만에 하는데 이게.
<laughs>
한 2년 당해봐. 나중에 다 알아.
짠.
역시 빠가사리는 진짜 매운탕 인정한다. 맛이 너무 좋다.
맛있지? 진짜 맛있어.
괜히 동작이 이게 유명한 게 아니야.
맞아.
자, 이번에는 UFO 통발로 물고기 잡아왔죠. 실패 없죠. UFO 통발은
진짜.
맛도 실패 없죠?
실패한 적 봤어?
없죠?
실패한 거 없어.
없어, 없어.
자, 그러니까 몇 번 더 하겠죠. <laughs>
<laughs> 기대하셔야겠죠?
자, 겨울에도 한번 가야 되겠죠.
매번 보수하잖아.
아니, 보수하고 또 넣고 그러는 거지.
<laughs>
가만히 있어 좀 옆에서.
<laughs> 너무 빠져, 이씨.
야, 수제비 떼고 먹어.
<laughs>
<laughs>
네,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통발, 예쁜 통발, 멋있는 통발 만들어서 물고기 잡아서 잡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번에도 더 즐겁게 촬영 다녀오겠습니다. 동기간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아우. 됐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